이렇게 큰데 고추가 이만하면 안 되잖아요. 안녕, 랄랄라 라라 언니예요.
유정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와, 박수.
안녕하세요.
네.
저는 푸른아우성 전문 강사 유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랄랄라 라라 언니예요. 자, 오늘의 질문 두둥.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는 것이 어렵나요? 라고 질문을 해줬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성관계라는 걸 통해서 정자와 난자가 만날 수 있다라는 거를 배웠는데, 생각해보니까 성관계를 한다고 해서 또 모두 다 임신이 되는 것도 아니고, 요즘은 또 가끔 TV 뉴스 이런 거 보다 보면은 불임, 난임 이런 식으로 임신이 어렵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정자와 난자를 만나면 무조건 임신이 되는 게 아닐까요? 왜 이렇게 임신이 되는 게 어려운 일일까요? 라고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정자가 우선 난자를 만나기 위해 들어오기 위해서 성관계를 하긴 했는데, 그 다음부터 정자가 난자를 만나러 가기까지 얼마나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오늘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정자와 난자가 만나기 위해서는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 정자와 난자의 건강한 상태가 돼야 되고요. 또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해요. 둘이 언제 만날 수 있을지에 대한 타이밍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남자 여자의 개인의 건강 상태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실제로 성관계를 한다 그래도 임신이 되는 경우도 있고 임신이 되지 않은 경우도 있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정자가 잘 이동해서 어떤 방식으로 난자를 만나러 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짠! 자, 여기 또 마찬가지로 여자의 내부 생식기, 몸이에요. 자, 이쪽으로 이제 드디어 우리 정자가 들어올 거예요. 자, 정자는 우리 아까 음순에 있는 질을 통해서 들어온다 그랬는데, 질을 통해서 드디어 정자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자, 정자는 한번 들어올 때 평균 한 3억 마리 정도 들어와요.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 정자들이 난자를 만나러 가기까지는 여러 가지 테스트를 거쳐야 돼요. 그래서 그 테스트에서 살아남은 정자만이 난자를 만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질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드디어 첫 번째 테스트. 질 안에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냐면요, 질 안에는 소독약으로 되어 있어요. 소독약 성분. 소독약 성분의 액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소독약 성분은 살균 작용을 하거든요. 이 소독약 성분이 되어 있는 이유는 질 안에는 외부에서 혹시라도 균이 들어오게 됐을 때 이 균을 방어하기도 하고, 여자 스스로 여기 질에 있는 환경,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정자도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소독약 성분의 살균 작용으로 인해서 우리 정자도 영향을 받게 돼요. 그래서 보통 최대치 우리 정자의 3억 마리 아까 들어온다 그랬는데 그 중에 한 80에서 90%가량의 정자가 질 안에서 죽게 돼요. 겨우 여기서 살아남아가지고 드디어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이제 두 번째 관문이에요. 자, 두 번째 관문, 여기는 바로 어디냐면은 자궁 입구로 들어가는 자궁문이 있어요. 자궁문 이름은 자궁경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궁경부로 드디어 왔는데 자궁경부에는 아주 좁은 길로 되어 있어요. 이 좁은 길을 통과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 정자가 좁은 길로 들어가게 되는데 자궁경부 안에 있는 또 좁은 길에는 무엇으로 되어 있냐면 아주 끈적끈적, 여러분 우리 슬라임 액체괴물 만져봤죠? 그런 끈적끈적한 슬라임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요, 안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정자가 이 좁은 길을 통과하면서 이 끈적끈적한 물질에 걸려요. 걸려서 여기서 통과를 못하게 되면 끝! 근데 만약에라도 통과를 해서 드디어 여기 위로 나오게 됩니다. 통과를 하게 되면 이 끈적끈적한 물질을 통과해서 드디어 정자가 자궁으로 들어왔어요. 자, 이렇게 자궁으로 들어오면 이번엔 또 세 번째 관문이 기다리고 있어요. 자, 세 번째 테스트. 자, 정자가 들어왔는데 여기에 자궁에 정자가 들어왔는데 자궁에는 누가 기다리고 있냐면요, 이렇게 생긴 백혈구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자, 백혈구들이 하는 역할은 바로 뭐냐면 면역세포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백혈구는 우리 몸에서 경찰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물질들에게 방어해주는 아주 멋진 경찰관 역할을 하는데, 우리 정자가 외부에서 들어왔다 보니까 우리 백혈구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정자를 싹 다 잡아먹어버려요. 앙, 앙 이렇게 잡아먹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먹어서 혹시라도 잡아먹히지 않고 요리조리 잘 피해서 정자가 드디어 통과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굉장히 험난한 과정을 거치게 되죠. 자궁의 위쪽 벽까지 올라올 수 있게 돼요. 자, 이렇게 위쪽 벽까지 올라오게 되면 여기에서 또 테스트를 거치게 돼요. 이번에는 네 번째 테스트예요. 양쪽 옆에 수란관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난자는 한 달에 한 번 한 개만 나온다 그랬어요. 자, 우리 나팔관에 난자가 기다릴 건데 난자가 어디에서 기다리고 있을지 몰라요. 오른쪽에 있는 수란관일지 왼쪽에 있는 수란관 쪽으로 가야 될지 잘 모를 수 있죠. 하지만 난자도 거기에 대해서 가만히 있는 건 아니에요. 원래 난자도 정자를 빨리 오게 만들려고 화학물질을 막 분비하고 있어요. 나를 찾으러 와 이렇게 계속 지금 부르고 있는데, 다만 정자들 중에서 이 신호를 잘 받고 가는 친구가 있고 이 신호를 못 받고 반대쪽으로 가는 정자가 생기는 거예요.